미리 앞쪽으로 앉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른 곳에서 섬겼을 때 이제 청년부에 있었었는데요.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예배 회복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이제 뭐 유아유치부나 이제 중고등부는 또 교사님들이 또 이제 리더로 역할로 하시고, 청년부는 또 청년부 안에 청년들이 리더로 이제 역할을 하는데, 그 기도의 자리를 이제 만들려고 많이 했었는데, 이제 사람들마다 다 속도가 다르잖아요. 누구는 이제 조금 이게 더 급한 것 같고, 누구는 더 괜찮은 것 같고. 그런데 그래가지고 이제 목사님께서도 이렇게 하고 싶어도 누구 때문에 이제 못 하시는 부분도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계속 세대가 바뀌면서 이제 준비 안 된 분들이 또 이렇게 올라오시고 또 못하고 약간 이러한 delay 반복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예배 그런 분위기나 이런 것들도 되게 이제 회복을 위해서 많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저 혼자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하나로 마음을 모으기 위해서 어떤 이제 기도뿐만 아니라 부가적으로 어떠한 것들을 많이 생각했었고 고민했었고, 이제 그 친구들까지 하나로 모으기 위해서 어떻게 이제 그런 적이 있으셨는지, 어떻게 하셨는지.
네, 청년부 관련된 질문인데요.
네.
잘하셨습니다. 올해부터 3부 예배 이렇게 만드신다고 했는데, 그 청년부, 기도회, 예배, 어떤 부흥, 성장 모든 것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져 있어요. 저희 교회 청년부 같은 경우는요, 이 코로나 시국에 정말 감사하게 한 5배 이상으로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청년들이 정말 지금 많이 모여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제 그 어떤 핵심적인 어떤 가치를 보게 되면 첫 번째가 예배팀이었습니다. 예배팀을 잘 꾸리는 거, 이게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죠. 그래서 이 친구들이 뭐 다른 사역도 겹칠 수가 있는데 우선 여기에 최대한 집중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꾸려져 갔고, 그 다음에 이제 청년부에서 중요한 것은요, 청년부 리더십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을 얼마나 영적으로 잘 이끌 수 있는 모범이 될 만한 리더십이 어떻게 있는가, 이게 중요해요. 이제 많은 교회 보게 되면 청년들, 임원들 이걸 누가 하냐면 로테이션을 많이 돌아요. 그래서 그냥 내 차례가 되면 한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왔을 때 보게 되면 회장님 교회를 안 나와요. 그래서 다른 애들은 나오는데 회장님 교회를 안 나와요. 그래서 진짜 이건 진짜 이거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감사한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환경과 상황을 만들어 가시는데, 첫 번째로 그동안에 오랫동안 부장하셨던 분이 부장을 그만두기로 합니다. 아, 목사님 이제 부장을 그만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장이 공석이 됐어요. 오랫동안 하셨던 분이고 상당히 저희 교회에서 이제 인텔리층에 속하시고 영적으로도 괜찮으신 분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부장을 새로 준비해야만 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뭐 임원들 리더진 이렇게 꾸리고 하는데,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냐면요, 청년부가 리셋이 되게 되었습니다.
부장을 새로운 분을 모셔왔는데 이분은 교육부 교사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볼 때 딱 한 가지, 성품이 너무 좋아요. 기본적인 신앙은 좀 괜찮고요. 교육부서를 안 해봤을 뿐이지. 이분이 딱 앞에 나오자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전에 부장님들은 항상 말씀을 이야기하고 영적인 걸 이야기했는데 이분은 자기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저는 부족해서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수 있는 것은요, 떡볶이 사드리고 치킨 사드리고 저는 이것밖에 못해요 이야기하는데, 그게 우리 청년들에게 복음의 메시지가 되었어요. 그리고는 언제든지 anytime, 자기 사업을 하기 때문에 anytime 전화하면 당신들이 원하는 메뉴 가지고 내가 밥을 사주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분이 5월, 6월 두 달 동안 50명 밥을 먹였어요. 근데 그러면서 청년부 이제 공동체 분위기가 바뀌어가는 거죠. 리더가 바뀌. 청년부 회장 뽑혔는데 그 친구 정말 기도하는 애가 뽑혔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 임원들, 나머지 리더들, 한 번도 우리 교회에서 이런 거 안 해본 애들, 쉽게 말하면 굴러온 돌들이었어요. 전부 다. 1년 사이에 새로 굴러온 돌들. 이 친구들, 총무가 교회 등록한 지 6개월밖에 안 됐어요. 근데 그 모든 것을요, 경계선을 다 무너뜨려 버리고요, 누구든지 할 수 있게끔 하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텃세도 없고 어떤 기득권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수요일 날 수요 성령 집회를 하는데 제가 어제 설교할 때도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청년들이 많이 나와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 청년들 뭐라고? 텃세가 없다. 무슨 말이냐면 싱어로 서 있는데 서로 몰라요. 되게 신기하죠. 얘네 어떤 친구는요, 지금 저 찬양 인도하고 있는 전도사님이 누구인가 이름도 몰라요. 상관없어요. 그냥 저는 이 교회가 건강하게 가려면 가장 중요한 것은요, 처음 온 사람들이 바로바로 설 수 있는 환경과 어떤 모습들. 제가 이제 일산에 있는 어떤 교회에 작년에 2월 달인가 이렇게 강의를 하러 갔는데 그 교회가 지금 급부상하는 상당히 커지고 있는 교회인데 그 목사님의 어떤 멘트 가운데 제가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새신자는 한 주만 새신자고 둘째 주부터는 헌신자입니다. 그 말이 무슨냐면 둘째 주부터는 주차, 안내, 봉사 다 시키면서 그냥 들어오라는 거예요. 저는 이 교회가 어떤 기도 모임부터 해가지고 이런 것을 우리가 자리 잡을 때 어떤 기존의 세팅, 기존의 어떤 흐름들, 어떤 서열들 그런 것을 많이 무너뜨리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어떤 시스템과 체계 가운데 중심을 잡고 가게 되면 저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교회 청년부 중요한 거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요. 이제 우리 목사님 오늘 청년 사역도 잘하셨다고 하니까요. 새가족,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는 교회 에이스들이 다 새가족부입니다. 그래서 작년 1년 동안 등록한 청년들이 50명 넘게 등록을 했는데 청년들 가운데 교회 지금 남아있는 애들이 45명 이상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나가게끔 잘 하는 거. 그리고 이제 누구든지 기도의 자리로 누구든지 함께 할 수 있는 어떤 청년 공동체의 열린 분위기, 이게 만들어지니까 청년부 안에서 리더 모임, 이런 모임들이 계속해서 만들어질 수 있는 이런 어떤 환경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질문에 대한 답이 정확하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면 좋을 것 생각합니다. 네.
또 질문을 받겠습니다. 네, 마이크 있네요.
아, 네네.
네.
저는 주일학교 교사인데요. 저희 주일학교가 이제 인원이 늘어나고 그에 따라서 교사가 정말 시급한데 교사분들을 잘 지원을 안 해주시는 그런 딜레마에 빠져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는지 여기서 한번 <laughs> 좀 말씀을 좀 해주세요.
네, 네, 교사가 부족하다. 네, 대한민국 어딜 가나 교사는 부족합니다. 제가 미국에서 이민교회 사역할 때요, 유학 갈 때, 이제 이민 사역은 영어로 사역을 해야 되니까 이세들 진짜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저랑 제 아내랑 이렇게 애들, 청소년 애들 했는데 처음에 애들이 2명이었는데 나중에 이 아이들이 부흥이 돼서 한 30명이 되었어요. 골치가 아파진 거예요. 왜? 교사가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영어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집사님 교사 좀 해주세요, 이게 가능하지만 집사님 would you speak English 이렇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교사가 없어요. 교사를 보내주세요. 4년을 기도했는데요, 하나님의 묵묵부답이었습니다. 아, 근데 그게 응답이었어요. 너 혼자서 할 수 있잖아. 괜히 교사들 많아져봤자 시끄러지고 괜히 간식만 축내고 혼자서 할 수 있잖아. 아, 보니까 혼자서 커버할 수 있는 수가 한 20명은 커버가 가능하더라고요. 제가 20명, 제 아내가 10명, 30명은 가능하더라고요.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는구나. 저는 그런 응답을 받았습니다. 제가 전에 이제 교회에서 이제 저희는 이제 교회가 워낙 크다 보니까 아까 제가 재적이 800명이라고 했잖아요.
아멘.
평균적으로 한 반에 재적이 20명, 평균적으로. 많은 반은 재적만 40명, 출석만 20명. 우리 집사님 한 분이 그래요. 목사님, 애들이 너무 많아서 힘들어요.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요, 집사님, 그게 복이에요, 복. 애들이 집사님을 보기 위해서 오는 것인데 이 아이들을 찢어버리면 이 아이들은 오갈 데가 없어요. 집사님 때문에 오는 거예요. 그게 복이에요. 항상 제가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감당할 만하니까 보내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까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감사함으로 우선 받을 필요가 있고요. 제가 그 다음에 이제 반전이 있어요. 어떤 반전이 있냐면, 오늘 이제 제가 그쪽 강의는 하진 않았지만 아이들 사역이 맡겼었을 때 제자 훈련을 시작합니다. 청소년 아이들이요. 매일 기도, 매일 말씀, 매일 큐티, 매일 암송. 이 아이들 졸업한 다음에요, 교사의 자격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 졸업한 다음에 교사를 시켰어요. 계속했어요. 몇 년 지나니까 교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초등학교 6학년이면요, 6년 후에 교사가 되는 거예요. 금방입니다. 6년은 금방이에요. 지금 우리 아이들 중등부 애들 가운데 좋은 애들이 있으면 이 아이가 미래의 교사라는 비전을 가지고 지금부터 이 아이에게 보여주고, 전에 교회에서 우리는요 예배 시간이 좀씩 달라가지고요, 우리 중등부 아이들이 유치부에 들어가서 보조교사로 섬기는 이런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laughs> 지금 결코 수가 부족하지 않을 거라고 하나님은 그렇게 저는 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사는 많을수록 좋아요. 백업도 있고, 그럼 결석할 때도 누가 대체하면 참 좋고요. 많을수록 좋긴 하지만 우리의 은혜가 우리의 조카죠. 그래서 우선은 아이들 많아지는 거에 감사하시고, 그 다음에 혼자서 감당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아이들 잠재적인 교사로 생각하면서 우리가 준비하고 나아갈 때 분명히 또 하나님의 때에 필요한 분들로 세워주셔서 저는 채워줄 걸로 확신합니다. 힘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또 질문이 있으신가요?
네, 성경제 먼저 하시죠. 왜냐면 아까 네, 성경제 먼저 하시죠.
아, 네.
먼저. 네, 먼저. 네, 성경 먼저 하시죠.
네.
일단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첫 번째 질문은 이제 만약에 이제 청년부, 제가 예전에 어떤 교회 청년부를 갔을 때 이미 공동체 안에서 서로 너무 친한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처음에 딱 들어왔는데 이미 리더랑 형 누나 하는 사이인 거예요. 주변 팀원들이. 그래서 제가 거기에 적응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거기를 들어가지 못했거든요. 그리고 저 그 와해가 됐고 저는 이제 떨어져 나왔고 그랬던 경험이 있었고, 그런 이제 뭐 이게 비단 이제 호칭 문제는 아닌데 이제 그 아까 말씀하셨던 그 오픈된 분위기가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 저도 이제 제가 학교에서 교사를 하고 있는데 그 반 애들이 전학생이 왔을 때 잘 정말 그걸 포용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될 것이냐 그렇지 못하는 거냐에 따라 다르다라고 저도 교육을 하는데, 제가 막상 그렇게 경험을 당하니까 되게 약간 그 공동체에 대해서 서운한 게 있었거든요. 갑자기 감정이 <laughs> 올라오는데 네, 그래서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그런 거를 어떻게 지혜롭게 이제 해결해 나가면 좋을지 그거 좀 궁금하고, 두 번째는 그 저도 예전에 이제 그 뭐 찬양단이나 이런 거에 이제 해봤는데 이게 찬양이나 이런 앞에 서는 자리가 굉장히 그 유혹이나 아니면 좀 이렇게 외적으로 보여지는 거, 그리고 이 그게 다 보여, 이게 굉장히 좀 시험이 많이 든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청소년들이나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친구나 이런 거에 굉장히 더 외모나 이런 거에 더 민감하고 예민한 시기이기 때문에 훨씬 그런 이제 유혹이나 이런 거를 많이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아이들이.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뭐 이제 어쨌든 중심 그리고 매일 기도하는 걸로 이제 계속 이제 경건 생활이 되면은 그런 것도 어떻게 극복이 될 것 같긴 하지만, 그래서 이제 막 그런 고민을 상담하는 아이들이 있을 것 같아서 혹시 그런 건 어떻게 조언을 하시는지 궁금해서.
네. 우선은 그 이제 공동체의 이 분위기 가운데 이제 텃세 이렇게 있었을 때 어떤 게 필요하냐면요. 그래서 청년부 사역자의 리더십이 상당히 중요한데 의도적인 해산이 가능해야 됩니다. 공동체는요. 의도적인 해산. 이게 무엇이냐면요. 저희 교회는 학사관이 있어요. 지방에서 올라온 아이들이 이렇게 교회에서 무상으로 집을 해주는 학사관이 있는데 벌써 이제 한 1년 새로운 아이들이 오니까 그 안에서 너무 끈끈해졌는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선한 영향력이 다른 옆에 룸으로 전달이 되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안 좋은 영향력이 가는 거예요, 자꾸요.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의도적인 해산, 애들 다 섞기로 했어요. 이게 리더십이 강하면 가능합니다. 리더십이 강하면요. 이제 이 교회 어떤 목장이라든지 셀이라든지 이렇게 그룹에 들어갔는데 서로 친하고 여기는 안 친하고, 저희 교회에서는 청년부 우리 목사님이 저랑 항상 늘 소통을 하는데 무엇이냐면 이 리더들 가운데 너무 텃세가 강하거나 자기 어떤 세력이 있는 친구들은 리더를 안 세워요. 본인이 하고 싶어도 세우지 않습니다. 그래서 리더십 교육 안에 들어와서 철두철미하게 그것을 무너뜨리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것이 돼야지만 공동체가 세워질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의도적인 해산을 할 수 있는 공동체, 언제든지 기득권을 내려놓을 수 있는 공동체, 이런 세팅이 청년부 안에 반드시 만들어져야지만이 청년부가 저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만들 수 있는 공동체를 우리가 지향하는 것, 저는 이것이 1차적으로 필요하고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찬양팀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 이건 이제 청년들 찬양팀도 저는 동일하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학생들 찬양팀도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 먼저 좀 이제 그룹이 아니니까 청년들을 이야기하자면 저희 교회 찬양팀에 들어와 있는 지체들을 보게 되면요, 되게 수수한 애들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그건 역시 자꾸 이제 약간 결론이 같은 걸로 가는데 의도적인 해산. 무슨 말이냐면 이 친구 너무 요즘에 영적으로나 모든 것이 좀 별로인 것 같다. 내려놓게 할 수 있는 공동체의 어떤 그림이 가능해야 돼요. 형제 보니까 요즘에 너무 좀 멋있는 것 같다. 잠깐만 쉬자. 이게 가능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가능할 수 있어야 돼요. 청년부 찬양팀 정도가 되면요. 그래서 저희 교회 주일 3부에 싱어드부터 쓰는 친구들 보게 되면 20대 초반인데 자매들이 정말 권사님 같아요, 다들. 저는 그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권사님의 형상이 느껴져요. 근데 저만 그런 줄 알았더니 우리 찬양 인도하는 형제가 그 이야기를 자기 아버지한테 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 친구들 정말 중심으로 찬양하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예배가 가야지 예배가 온전한 예배가 되지, 자꾸 어떤 외적인 모습, 이건 이제 위험할 수가 있죠. 제가 청소년 이 아이들 사역할 때요, 청소년 찬양팀, 사역팀이라고 해서 아이들 임원들, 찬양팀들, 여러 가지 봉사하는 아이들이 교회가 크니까 한 120명 돼 있는데 그 아이들은 강력한 어떤 이 규율 가운데 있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자훈련을 받다가 중간에 탈락하잖아요. 참고로 제자훈련은요, 한 번 들어오면 졸업할 때까지 계속해서 받는 과정인데, 그러면 그 순간 건반하다가 내려놔야 돼요. 엄청나게 강력한 룰입니다. 왜냐하면 예배자로 쓰기 때문에, 구약의 레위인과 같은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애들에게 상당히 강력한 룰을 요구를 해요. 그게 아닌 아이들은요, 신경 안 써요. 애들 이성교제 못하게 합니다. 청년들에게는 그런 것을 강요하진 않지만 청소년들 이성교제 어떤 선한 것도 나오지 않고 주님께 집중하기도 힘들 때 이성교제 집중하게 되면요, 공동체에 악영향을 줘요. 제가 이것을 수년 동안 봐왔고 20년 이상 청소년 사역을 한 사람들은 거의 다 공통적으로 다 그 이야기를 해요. 이건 없어져야 된다. 그래서 한 번은 저희 교회에서 어떤 적이 있었냐면요, 건반, 메인, 세컨이 있는데 둘 다 전공자예요.
메인 고3짜리가 남자예요. 키가 크고요. 반주를 너무너무 잘해요. 말이 없어요. 여자들이 딱 좋아할 타입. 누구랑 눈 맞았냐면요, 세컨하고 눈 맞았어요. 고등학교 2학년짜리랑. 동네가 좁다 보니까요, 이 투서가 들어와요. 항상 선생님들에게 투서가 들어와요. 그러니까 금방 알아요. 우리는 둘이 사귀는 정의를 어떻게 들었냐면, 둘이 단둘이 걷거나 단둘이 밥 먹으면 무조건 사귄다. 둘이 이게 아니라고 이야기할, 그러니까 사전에 선생님 저희 안 사귀는데요, 같이 한번 커피 마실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면 괜찮아요. 그게 아니면 무조건 사귄다. 이게 우리 어떤 전제였어요. 그러니까 둘이 사귀었어요. 그러니까 둘이 이제 마지막 그 교사 선생님이 이 아이들 그 뭐라고 할까요? 자기를 좀 뭐라고 하죠? 갑자기 제가 표현이 생각이 안 나는데요. 그 자기를 어필할 수 있는 시간을 줘요. 그런데 보통 이 상황이 되면요, 남자애들이 어떠냐면 마지막에 자존심을 지킵니다. 저희 사귄 거 맞습니다. 거기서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이제 상당히 찌질한 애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날 둘이 다 이제 잘렸어요. 교회 건반이 없어졌어요. 그 큰 교회에. 제가 이제 우리 리더한테 물어봤죠. 어떻게 할 거냐고 했더니 목사님 중1 있습니다. 중1. 중1이 건반을 뭘 치겠어요. 그래서 되게 힘들었어요. 몇 달 동안. 중1 애들 이렇게 세워가지고 걔네들 통해서 그냥 올려. 이걸 교회에 자꾸 보여주는 거죠. 저 형 드럼 치다가 왜 없어졌어? 사귀다 걸렸대. 이렇게. 이게 공동체의 룰이 되는 거죠. 튼튼하게 지는 거죠. 그러면 그때 제 역할은 무엇이냐면 이 아이들 사귀어서 내침을 당하고 멀리 떨어져 가는 것이 아니고 그거 모든 것을 교사가 다 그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악역은 교사하고요, 교육자는 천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게 건강한 교회 모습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다 이렇게 하고요. 저는 그 아이들 따로 만나서 밥을 사줘요. 아, 그 선생님 정말 못됐다 하면서 밥을 사주면서 위로해줘요. 왜? 이 아이들에게 편이 있어야 돼요. 교회 리더십 가운데 가장 꼭대기에 있는 목사가 이들의 편이 되어줬었을 때 이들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깁니다. 만약에 목사가 싫어했는데 교사가 챙겨줘요. 애는 다시 올라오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애들 챙겨주면서 그래, 너희들 지금 이 상황이지만 꼭 헤어져서 나중에 <laughs> 준비돼서 다시 하면 좋겠어. 다시 건반 들어오면 좋겠어. 항상 그렇게 말미를 줘요. 그러면 애들 가운데 잘 준비가 되고 철이 든 애들은요, 그 다음 텀에 다시 컴백해서 들어옵니다. 그럼 공동체에서 받아줘요. 그럼 이 공동체가요, 건강하게 잘 가게 되는 것이죠. 이런 어떤 그 공동체의 룰들을 잘 만들 필요가 있죠. 그러면 공동체가 건강해집니다. 이제 약간 다른 이야기인데 공동체에 조금 더 이야기를 하자면요, 내수동 교회가 우리 이제 한국교회 이 청년 사역에서 지금은 이제 그렇게 많이는 모이진 않지만 한때 가장 그 파워 있는 공동체로 갔었을 때 내수동 교회의 핵심 되는 부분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공동체의 어떤 공동체성을 아주 강력하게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으로 또 시작했던 이 리더십이 그 리더들, 밑에 리더들 가운데 이 공동체성이 똘똘 뭉쳐져 있는데 이게 무엇이냐면 진리, 말씀대로 이들이 움직이고 말씀대로 사는 것. 이것을 밑에 사람들에게 보여줘요. 그러니까 이게 확실하게 보여주죠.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요. 이제 리더가 상담하다가 자기 지체들 가운데 둘이 사귀는데 성적인 관계를 맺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담당 목사님께 보고를 했어요. 그 교회는요, 어디까지 갔냐면요, 이 지체들 예배 시간 앞으로 불러가지고요, 공동체 앞에서 죄를 이야기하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이걸 이야기하고 회개케 하는 이런 것까지. 그러니까 한국 교회 보게 되면 여러 가지 죄가 정말 많은데 다 덮어버리잖아요. 덮으니까 에이, 쟤도 그러는데 쟤도 그러는데. 제가 아는 공동체는요, 청년부 임원들이요, 청년부 모임 끝나고 술 마시러 갑니다. 이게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치맥을 그냥 나눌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강력한 토대를 가지고 룰을 잘 만들어지게 되면 제가 볼 때 아까 첫 번째 질문, 두 번째 질문 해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잠깐 방금 말씀하신 거에 이어서 조금만, 네. 이게 그래도 어느 정도 인원이 됐을 때 가능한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개인적으로.
네네.
그러니까 지금 저희 같은 개척교회 멤버 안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귀하니까 이 섬김이 귀한데 딱 규칙에 대해 딱 했을 때 너무 적합하지 않은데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 개척교회 상황을 하면은 목사님이 만약에 개척교회에 오셔서 이런 상황이라면은 어떻게 하실 것인지.
개척교회가 훨씬 더 편할 수 있어요. 이미 만들어진 교회, 이미 많은 교회에서 룰을 세우는 것은 진짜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반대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처음부터 우리는 이 룰로 갑니다. 무슨 말이냐면 찬양 인도하는 사람들이요, 교회에서 세션 주자들의 어떤 자존심, 그 다음에 악기팀의 이런 것 때문에 정말 정말 힘들은 걸 많이 들어요. 근데 처음부터 우리는 큐티하지 않으면 찬양팀 못 들어와요. 그러니까 아깝죠. 이 사람이 은사가 있고 하는데. 그러면요, 저는 자매님 꼭 하고 싶기를 원하는데요, 꼭 큐티 같이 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저는 그게 맞는 그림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교회가 항상 개척교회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성장을 계속 하게 될 터인데, 그게 성장을 위한 좋은 저는 발판이 오히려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어느 정도 strict하게 할 것인가, 이것은 교회 자유예요. 교회의 수준에 맞게끔, 교회 현실에 맞게끔. 하지만 처음부터 룰을 잘 세워나게 되면 저는 그게 교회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마지막 질문 될 것 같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그 아까 아이들이 가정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부모님 둘 중에 한 명만 다니시거나 아니면 부모님이 아예 안 다니는 이런 친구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세대 통합 예배 드릴 때요.
예, 아, 이제 훈련 아이가 영향을 많이 신앙적으로 많이 예.
신앙적인 영향이요. 네. 그래서 교사가 필요한 거예요.
교사의 역할이 무엇이냐면 백업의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 리딩하는 역할도 있지만 백업의 역할이 있어서요. 제가 이제 이 세대 통합 어떤 부모가 영적인 역할을 감당하는 것 여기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하는데 교회는요 영적인 패밀리예요. 그래서 이 피지컬 패밀리가 아니고 spiritual family 훨씬 더 넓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아이들을 영적으로 입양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교회에서 어떤 가족적인 이제 프로그램을 하잖아요. 우리 부모님 교회를 안 다녀요. 소외가 돼요. 그렇게 되면 안 되고 두 가정씩 묶어주고 세 가정씩 묶어주고 이게 넓어져 가야 되고요. 아이들 가운데 홀로 있거나 영적인 영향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은요, 사역자가 백업을 들어가고요, 교사들이 백업을 들어가게 되면요, 다 채워지게 됩니다. 제가 한 가지 케이스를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미국에 있을 때 그 우리 키웠던 우리 아이들 가운데 딸만 셋이에요. 아빠가 있는데 정말 쓰레기 같은 인간이에요. 미국 공중파에 7시에 그 아빠 얼굴이 나왔습니다. 뭘로? 성매매로. 동양인 많지도 않은데 이 이름까지, 미국은요 얄짜로 우리나라는 인권보호 때문에 가리고 하잖아요. 바로 얼굴 이름 다 나와요. 아직 혐의가 확정되지 않아도. 이게 미국이에요. 상당히 거기 강해요. 그 마켓 하나 하면서 거기 그 동네에 있는 여자애들을 보게 되면 걔네 뭐 공짜로 뭐 주면서 이렇게 이 생활을 한 거예요. 결국에 아버지가 그냥 감옥에 가 있어요. 지금도 감옥에 있어요. 그 엄마는요 정신병자예요. 그러니까 아빠는 이러죠. 정신병자죠. 그러면 애들이 어떻게 돼야 돼요? 망해야 되는 것이 맞잖아요. 애들 잘 컸어요. 정말 잘 컸습니다. 그 아이들이 키워준 게 어디냐면 교회가 키워줬어요. 이 아이들이요, 이제 부모가 거의 놓고 있으니까 주일날 아침마다 제가 픽업을 가요. 제가 데려와요. 교회 하루 종일 있습니다. 밥도 교회에서 먹고 하루 종일. 그 다음에 끝나고 제가 또 데려다 줍니다. 프로그램만 있으면 제가 다 챙겨요. 나중에 그 부모들 또 제가 챙기고 다 하고. 그래서 이 아이들이 셋 다 벌써 막내가 지금 대학생, 둘이 이미 졸업했고요. 첫째는 결혼도 했고요. 저는 결혼 못할 줄 알았어요. 왜? 아빠 상이 너무너무 안 좋아서 결혼 못할 줄 알았는데 되게 좋은 백인 이 형제랑 결혼했는데 믿음의 형제랑 결혼했고, 제가 지금도 SNS를 걔랑 하고 있는데 항상 신앙적인 것만 올리고 참 믿음 가운데 잘 자랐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예수님 말씀에서도 누가 내 형제고 내 자매냐, 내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고 자매라고 했잖아요. 이 가족의 개념이 교회 안에서는요, 세대 통합 가운데 우리 할아버지, 우리 아버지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공동체로 선생님들이 내 새끼라고 여기고 사역자가 내 새끼라고 여겼었을 때 이 모든 것이 커버가 될 수 있는 그림이 되는 것입니다. 그게 저는 맞다고 확신합니다. 네. 시간이 되어서요. 네, 다른 질문은 나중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멘.
네, 아까 여러분 들으셨지만 우리 이정 목사님 내일 또 새벽에 토요일 우리 전교인 새벽 기도가 있는데 지금 사실 많은 교회에서 또 이렇게 요청이 있지 않겠어요? 근데 이제 다산따스한교회 오늘 특별하게 함께 해주시고 오늘 1, 2 플러스 저희의 질의응답 가장 중요한 부분 하나하나를 얼마나 지혜 있게 말씀해 주셔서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목사님 내일 오늘 밤도 정말 큰 은혜로 회복되시고 내일 또 처음께 큰 은혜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 이정 목사님.